안녕하세요. 세계천년 코리아 천년, 오늘은 네덜란드 이야기입니다. 1669년 5월 20일 네덜란드의 작은 항구 미들버그에서 한 범선이 코리아를 향해 출항을 했습니다. 배의 이름은 코리아. 바로 한반도에 가서 물건을 사고 팔기 위한 항해였습니다. 이 배의 원래 이름은 요르카였는데요. 중간에 코리아로 바뀌게 됩니다. 하멜 표류기의 저자 그 하멜 때문이었습니다. 동인도 회사의 선원이었던 그 하멜이 13년 동안 조선 억류 생활 끝에 탈출을 해서 네덜란드로 귀환을 했죠. 그리고 1668년에 그 코리아 체류기를 책으로 펴냈습니다. 그 하멜 표류기가 선풍적 인기를 끌었다고 합니다. 유럽에서. 배의 이름이 요르카에서 코리아로 바뀐 것은 하멜 표류기와 연관이 큰 것으로 보입니다. 이 배는 9개월의 항해 끝에 바타비아, 즉 현재 인도네시아에 도착을 합니다. 당시 이 땅은 네덜란드 식민지였습니다. 거기서 배의 주인인 동인도 회사는 코리아호에게 조선에 가지 말라 이렇게 결정을 내립니다. 조선인들 자신이 거래를 원치도 않을 것인데다가 일본의 막부가 좋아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이유 때문이었어요. 코리아에 가서 돈 벌 꿈을 안고 이름까지 코리아호로 붙였는데 정작 코리아에는 가지 못했던 것이죠. 이상은 2010년 1월 30일 방영된 KBS 역사 스페셜 중에서 나온 이야기를 발췌한 것입니다. 자, 네덜란드인은 한반도에 가장 먼저 당도한 유럽인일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표류 때문이긴 하지만 말입니다. 1653년에 하멜, 그리고 그보다 26년 앞선 1627년 벨테브레라고 하는 네덜란드인도 제주도에 표류를 해왔습니다. 이 사람은 특이하게도 조선에 귀화를 했어요. 그래서 조선인이 된 것이죠. 이름은 박연입니다. 조선의 무관이 되었고요. 병자호란에도 참전을 했습니다. 조선 여성과 결혼을 했어요. 이 한반도 어딘가에게 박연, 벨테브레의 후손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덜란드인들이 문을 꽁꽁 걸어 닫고 있는 이 조선에까지 흘러들을 수 있었던 것은요, 이 나라가 워낙 대양을 누비고 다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들의 이 적극적 해양 진출이 16세기 이후에 이 나라를 경제적으로도 최강의 경제 대국 반열에 올려놓았습니다. 이 그림에서 볼 수 있듯이 서기 1000년경 영국, 프랑스 같은 이 주변의 나라들과 거의 차이가 없었는데요. 1500년경이 되면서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하고 1600년에는 압도적 선두로 나서게 됩니다. 하지만 타고난 환경만 보면 이 나라는 최악입니다. 국토의 30% 이상이 해수면 아래에 있어요. 이 네덜란드라고 하는 이 이름부터가 그렇습니다. 란드는 땅인데요. 앞에 네더는 낮음을 뜻합니다. 나라 이름 자체가 낮은 땅, 저지대인 것이에요. 그게 나라 이름이에요. 그래서 바다를 댐으로 막아서 땅을 만들어서 살아야 했습니다. 암스테르담, 로테르담, 이 나라 도시 이름에는 다 이 담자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게 바로 댐을 말합니다. 물을 막아서 간척지를 만들고 도랑을 만들어서 물을 빼내야 했어요. 네덜란드 전역에 뻗어 있는 이 수로들, 풍차들은 물을 퍼낸 흔적들인 것이죠. 그런 나라가 유럽 최강, 세계 최강의 해양 국가가 된 것입니다. 그 원동력은 무엇이었을까요?
그 답은 바로 자유였습니다. 이 낮은 땅에는 프랑스, 독일, 잉글랜드와 같은 일이 봉건 구조가 없었어요. 왕, 영주, 기사, 농노, 이 층층시하로 이어지는 착취의 구조, 이게 바로 봉건제인데요. 이 저지대에는 그런 것이 없었던 겁니다. 국가라고 하는 것 자체가 존재하지 않았던 것이죠. 특히 프리지아라고 불리는 북해 연안 지방이 그랬는데요. 그래서 네덜란드의 자유를 Frisian freedom, 프리지아인의 자유, 이렇게 불렀던 것입니다. 환경이 워낙 열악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욕심을 내지 않았던 거예요. 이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강자들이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오지 않았던 겁니다. 덕분에 이곳 주민들은 각자 일한 결과를 뺏길 필요가 없었어요. 왕과 영주 기사들한테 그걸 갖다 줄 이유가 없는 것이죠. 그 자유가 이들을 열심히 일하게 만들었고요. 이 척박한 환경에도 불구하고 생산성을 굉장히 높게 만들어줬습니다. 부유해진 것이죠. 그 덕분에 상인들, 이 선원들도 많이 모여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땅은 주변 지역과의 중개무역기지로 떠오르게 됩니다. 북유럽, 동유럽, 남쪽의 이탈리아 도시국가들, 또 프랑스 이런 데와의 이 중개무역이 이 네덜란드 저지대를 중심으로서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원래 유럽의 가장 큰 시장은 프랑스 북부의 샹파뉴, 영어식으로 읽으면 샴페인인데요. 우리가 샴페인이라고 부르는 그 술은 바로 이 샹파뉴 지방의 특산품입니다. 이 지방은 상업의 자유가 허용됐고 또 세금이 낮았던 덕분에 이런 교역의 중심지가 될 수 있었어요. 그런데 나중에 이 지방을, 샴파뉴 지방을 차지한 프랑스의 왕이 여기에다가 세율을, 고율의 세금을 매기게 되죠. 그러자 상인들이 대거 북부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그 사람들이 빠져나간 곳이 네덜란드의 안트베르펜, 또 조금 위쪽에 암스테르담, 독일의 함부르크 같은 곳이죠. 이런 데들이 새로운 중개무역기지로 떠오르게 됐습니다. 이들 북유럽 사람들은 루터와 칼뱅의 개신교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기도 했어요. 개신교는 1517년 마틴 루터 신부가 독일 비텐부르크 대학의 벽에 95개 조의 반박문을 붙이면서 시작이 됐는데요. 카톨릭 교황이 1506년부터 본격적으로 면죄부 판매를 시작했거든요. 그것을 비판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죄를 사해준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만의 권능인데 교황, 당신이 뭔데 도대체 죄를 사하여 준다고 면죄부를 판매하느냐, 이건 잘못됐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이 무렵에 구텐베르크가 활판 인쇄를 시작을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걸 가지고 성경을 찍어냈어요. 독일어, 영어로 번역된 성경들이 이 구텐베르크의 활판 인쇄로 찍혀서 본격적으로 보급되기 시작했죠. 그 이전에 성경은 양가죽 위에다가 라틴어로 쓰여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사람은 성경을 가질 수도 없었고 읽을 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16세기 초반부터 자국어로 번역된 종이 성경이 대량 보급되기 시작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직접 읽을 수 있게 된 겁니다. 스위스, 영국, 독일, 네덜란드 같은 이 주로 북유럽 지방에서 일어난 일들입니다.
그리고 이 성경을 읽은 이 사람들은 카톨릭 권위에 복종하지 않고 저항을 택했죠. 프로테스탄티즘, 즉 저항주의라고 하는 이 이름은 이 개신교의 또 다른 이름이 바로 프로테스탄티즘 아닙니까? 바로 여기에서 그 이름이 비롯된 겁니다. 하지만 기존 카톨릭 권력은 이들 저항주의자들을 도저히 용납할 수가 없었지요. 스페인의 합스부르크 왕가는 1522년 이 저지대 네덜란드의 종교재판소를 설치를 하고 색출된 이 기독교도들을 화형에 처하기 시작했습니다. 세금도 고율로 부과를 해서 착취를 해갔지요. 하지만 이 저지대 사람들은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드디어 1567년 저지대의 17개 자치주가 연합을 했어요. 그리고 스페인과의 저항전쟁에 본격적으로 나서게 됩니다. 수십 년간의 전쟁 끝에 드디어 1609년 실질적인 독립에 성공을 하게 되고 1648년에는 로마 교황청으로부터도 독립된 나라로 인정을 받게 됩니다. 그렇게 되는데 80년이 걸렸다고 해서 네덜란드 독립전쟁을 80년 전쟁이라고 부릅니다. 나라도 아니던 이 저지대의 자유민 거주지역이 독립전쟁을 거치면서 네덜란드라고 하는 국가의 형태를 갖추게 된 것이죠. 국가라고 하기에는 여전히 너무 느슨한 측면이 있지만 말입니다. 전쟁 중에도 이 네덜란드인들은 세계 진출에 적극적이었습니다. 네덜란드 탐험가 코넬리우스 후트만은 1595년 긴 항해 끝에 인도를 거쳐서 인도네시아 발리섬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 후에 인도네시아는 네덜란드 식민지가 되죠. 1602년에는 동인도 회사를 세우게 됩니다. 설립한 이유는 이래요. 항해 위험을 분산을 하자. 그래서 주식회사, 유한책임회사를 만든 겁니다. 그리고 식민지 통치를 효율적으로 하자. 이런 목적으로 동인도 회사를 설립을 했어요. 이거 민간인들이 출자한 주식회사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네덜란드 사람들은 식민지 경영도 비즈니스였던 겁니다. 네덜란드는 그리고 일본으로도 진출을 합니다. 원래 일본은 포르투갈과 교역을 하고 있었죠. 임진왜란 때 왜군이 사용했던 그 조총도 이 포르투갈 사람들이 전해준 조총에서 시작된 거 아닙니까? 하지만 임진왜란 이후에 도요토미 가문을 무너뜨리고 집권한 도쿠가와 막부는 포르투갈인들을 모두 추방해버렸습니다. 천주교가 퍼지는 것을 원치 않았기 때문인 거죠. 그로 인해서 이 생긴 공백을 네덜란드인들이 파고들었습니다. 개신교도인 이 네덜란드인들은 포르투갈인 카톨릭과 달리 포교를 고집하지 않았어요. 그냥 장사만 하게 해달라 이렇게 제안을 했죠. 그래서 도쿠가와 막부는 1641년에 데지마 섬에다가 한정해서 네덜란드인들의 입국을 허용을 했고, 네덜란드인들은 유럽의 동아시아 창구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 데지마는 나가사키만에 조성되어 있는 작은 인공섬을 말합니다. 자, 이렇게 네덜란드는 세계 최강의 해양 강국이 됐습니다. 인도네시아, 일본, 대만, 미국, 브라질, 이들의 배가 닿지 않는 곳이 거의 없었어요. 타이완은 1624년부터 40년 동안 네덜란드 식민지였죠. 같은 해인 1624년 아메리카 신대륙에서도 뉴 네덜란드, 뉴 암스테르담이 세워졌습니다.
이곳이 나중에 뉴욕, 맨하탄 이런 영국 식민지가 되는 겁니다. 당시 네덜란드는 세계 최고의 조선기술, 세계 최고의 항해 기술을 갖췄고 사람들은 매우 진취적이었습니다. 무역이나 금융에 대한 인프라도 네덜란드가 최고였죠. 그 덕분에 이 나라는 17세기 초부터 18세기 말까지 세계 최고의 패권 국가로 부상을 하게 된 겁니다. 당시 세계 해상무역은 거의 네덜란드의 독무대처럼 되어버렸어요. 심지어 아메리카 신대륙의 이 영국 식민지였던 뉴잉글랜드 그리고 모국인 그 잉글랜드 이 두 지역 사이의 교역도 네덜란드 배를 이용해야 할 정도였어요. 잉글랜드인들은 당연히 이게 마음에 안 들었죠. 그래서 청교도 혁명으로 권력을 잡은 이 올리버 크롬웰이라고 하는 사람이 1651년 항해법 Navigation Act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서 칼을 빼들었습니다. 영국과 아메리카 사이의 이 해상수송은 영국 배로만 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영국 배의 선원은 영국 국적 선원이 절반 이상이 돼야 된다. 네덜란드 선원이 너무 많으면 안 된다. 이런 내용이죠. 그리고 영국 식민지의 주 생산품인 담배, 설탕 이런 것들은 영국을 통해서만 수입해야 된다라고 하는 내용이었어요. 네덜란드로서는 대단히 마음에 안 드는 것이죠. 그래서 네덜란드 상인들은 이걸 무시하고 그냥 계속 장사를 했어요. 그러니까 영국은 가만히 둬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1652년 그것을 빌미로 해서 네덜란드 선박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영국과 네덜란드의 전쟁, 영란 전쟁이 이렇게 시작이 됐습니다. 그리고 4차에 걸쳐서 4번에 걸친 전쟁이 일어나게 되죠. 1784년까지 말입니다. 처음에는 전세가 비등비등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영국 쪽으로 전세가 유리하게 흘러갔고요. 최종 승자는 영국이었습니다. 영국이 네덜란드를 누르고 세계 최강으로 떠오르게 된 겁니다. 대영 제국이 그렇게 탄생하게 된 것이죠. 사실 네덜란드는 국가라기보다는 느슨한 지역연합체였습니다. 그래서 자유가 보장이 되었고 그 자유가 사람들을 부유하게 만들었지요. 하지만은 전쟁을 하는 데는 불리했어요. 전쟁을 하려면 뭔가 강압적인 힘이 있어야 되는데 네덜란드에는 그런 게 별로 없는 겁니다. 결국 영국한테 전쟁에 져서 패권을 잃게 됐죠. 하지만 네덜란드는 여전히 세계에서 가장 자유로운 나라, 가장 관용의 나라로 남아있고요. 생활 수준 면에서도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축에 속합니다. 여전히. 암스테르담 시내를 돌아다니다 보면 그 한복판의 자리에 있는 홍등가 Red Light Street이 있어요. 또 이 카페에 들어가 보면 메뉴판에 대마초 판다고 버젓이 쓰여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참 우리로서는 이해하기 힘들지만 그들이 누려온 그 자유와 관용의 잔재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 네덜란드와 우리 코리아와의 관계에 대해서 살펴보죠. 네덜란드가 조선에 대해서 가졌던 가장 큰 관심거리는 도자기였습니다. 원래 도자기 하면 중국이죠. 오죽하면 도자기의 영어 단어 이름이 차이나이겠습니까? 이 중국산 자기는 유럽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1612년에 네덜란드 선박 한 척이 난징에서 38,600점의 자기를 암스테르담으로 운반을 했는데요. 잘 팔렸죠. 2년 후에 그 양이 2배로 늘었고요. 27년 후인 1639년에는 37만 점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중국산 도자기가 유럽에서 얼마나 잘 팔렸는지를 보여주는 숫자인 것이죠. 하지만 1644년 명이 청에 멸망을 하면서 도자기 무역이 거의 끊겼어요. 1648년 청은 공식적으로 해금령을 내려서 외국과 도자기 교역도 금지를 시켜버렸습니다. 자, 네덜란드 상인들로서는 난감하죠. 중국 도자기를 못 구하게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일본에 할 수 없이 손을 내밀게 됐습니다. 네덜란드는 1649년에 동인도 회사가 이제 그렇게 주문을 낸 겁니다. 일본에다가 6만 5천 점의 도자기를 만들어 달라고 주문을 냈죠. 그런데 본격적으로 수출이 시작된 것은 1652년이에요. 4년이나 걸렸습니다. 3년 넘게 걸렸죠. 그렇게 오랜 기간이 걸린 이유는 뭐냐? 중국과 같은 생산 능력이 일본에게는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그 기간 동안에 어떻게든 그걸 만들어낸 겁니다. 일본 도자기 생산에 결정적 공을 세운 사람은 바로 이 조선 도공들, 이삼평이라든가 심수관 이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정유재란 때 잡혀간 이 조선 도공들이 일본 도자기 산업을 만들어낸 겁니다. 일본은 원래 자기를 만들지 못했습니다. 불에 구워 만드는 그릇은 도기, 토기, 자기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근데 한반도의 자기들은 1100도, 1300도 이상의 온도의 고온에서 구워낸 것들입니다. 아주 온도가 낮은 데서 만들어진 건 토기, 그보다 좀 높으면 도기, 가장 높은 곳에서 만들어진 것이 자기예요. 일본은 토기나 도기밖에는 만들 수가 없었던 겁니다. 한반도에서는 일찍부터 중국의 자기를 들여다가 그걸 자체 제작하는 데 성공을 했던 것이에요. 고려 때에는 상감청자, 조선에 와서는 백자, 이런 것들이 바로 그 자기 제품들이었던 것이죠. 조선일보 박종인 기자에 따르면 당시 조선은 중국, 베트남과 더불어서 이 자기의 3대 생산국이었다고 합니다. 그런 기술이 없던 일본, 1598년 정유년에 조선을 다시 침략을 해서 도공들을 잡아갔던 거예요. 그들이 잡혀간 조선 도공들이 일본에 가서 일본 도자기 산업을 일으키게 된 겁니다. 그 작품이 네덜란드에도 수출이 된 것이죠. 조선이란 나라에 대해서는 네덜란드인들도 소문으로는 듣고 알고 있었는데요. 마침 하멜이 13년 동안의 조선 관찰 기록을 출간하게 된 겁니다. 관심이 폭발했죠. 코리아호도 그래서 만들어졌습니다. 결국 도쿠가와 막부의 반대에 막혀서 가지는 못했지만 말이죠. 만약에 네덜란드의 선박이 조선에 왔더라도 교역은 하지 못했을 거예요. 정작 조선에서는 사치스럽다고 해서 오히려 도자기 생산을 중단을 해버렸습니다. 승정원 일기에는 1697년 경기도 광주에 살던 도공 39명이 굶어 죽었다, 이런 기록이 나옵니다. 도자기 일감은 주지 않으면서 다른 일도 못하게 금지를 해버렸기 때문에 결국 먹을 것이 없어서 죽어버린 거예요. 힘이 없어서 문밖 거동을 못하는 자가 63명이고 가족이 흩어진 집이 24호였다. 도공은 도주하다가 잡히면 곤장 100대를 맞았는데요. 그러면 죽는단 말이죠. 조선 도공들은 정작 자기 땅인 조선에서는 이런 취급을 받았습니다. 결국 조선의 최첨단 도자기 기술은 모두 사라져버리게 됩니다. 고종황제는 황실의 상징인 오얏꽃, 즉 자두꽃이 그려진 그릇을 썼는데요. 1907년에 제작된 이 사진 속에 백자 오얏꽃 무늬 탕기는 이거 조선 도공의 작품이 아닙니다. 일본 도자기 회사인 노리다케 주문해서 만들었습니다. 조선의 산업은 완전히 죽어버렸던 거예요. 그 상황을 1900년 러시아 정부 조사단은 이렇게 요약을 해서 기록을 했습니다. 코리안들은 제조 몇 분야에서 이웃나라인 일본인들의 스승이었다. 일본은 도기와 칠기 기술을 배워갔다. 그러나 이후 이 코리안 자신은 이 제조 기술을 완성하는 일을 중지했을 뿐만 아니라 과거 수준을 유지할 능력조차 갖지 못하게 됐다. 현재 조잡한 이 조선의 도자기 제품을 보면 일본인들이 코리안들에게 그 기술을 전수받았다고는 상상할 수 없다. 이런 기록입니다. 코리안들이 본격적으로 제 능력을 발휘하게 된 것은 한참 지난 1960년경부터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오늘은 세코천년 제6편 네덜란드의 굴기와 쇠락 그리고 우리 코리아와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네덜란드를 이은 잉글랜드의 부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